오늘 이렇게 모여 즐김은 신랑 신부 혼인잔치일세. 태초부터 예정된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일세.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한 이 큰 비밀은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가 하나 되는 비밀일세. 즐겁구나 혼인잔치 모두가 노래 부르세. 모두 와서 즐겁고 기쁘게 혼인잔치 즐기세. 형제자매 합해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어 영생이라 명하셨네. 무궁한 축복 있게 알같이 알알이 박혀 있고 아버지의 기쁘신 마음은 말로 다 표현 못하네. 즐겁구나 혼인잔치 모두가 노래 부르세. 모두 와서 즐겁고 기쁘게 혼인잔치 즐기세. 형제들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주심같이 범사에 자매를 사랑하라. 누가 말씀으로 깨끗하고 거룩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스러운 신부로 정결하게 지으셨네. 즐겁구나 혼인잔치 모두가 노래 부르세. 모두 와서 즐겁고 기쁘게 혼인잔치 즐기세. 195번.
교통사고 난 다음에 한 2년 조금 넘어서까지 교회 생활을 같이 못하다가 아마 이제 선물을 보내온 거 보니까 이제 교회 생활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보내주신 것 같은데, 귤 한 박스를 가정당 하나씩 가져가시고 세 분이 이 자리에 나오셨다 하더라도 형제가 한 분 이렇게 한 박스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착오 없으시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를 영화롭게도 주께 감사하지도 못해 절망에 빠졌으나 우릴 구원하려는 주의 갈망 따라서 하나님 아들 보내셨네. 하나님 아들을 주심으로 사람의 자리를 되찾았네. 헛된 생각 버리고 그의 표현 따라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리. 아담 안에 있는 자 자기 의를 세워서 하나님 진노 임했으나 예수 안에 있는 자 그의 피를 믿어서 주님을 이루게 돼. 하나님 아들을 믿음으로 사람의 위치를 회복했네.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따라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리. 주께 거역하는 자 자기 떠나서 하나님 아들 버렸으나 십자가에 달리신 그의 순종 안에서 우리의 운명 발견했네. 하나님 아들과 연합하여 죽음과 삶에서 하나 됐네. 세상에 대해 죽고 주를 향해 살아서 맏아들 형상 본받으리. 하나님 아들이 있으므로 사탄의 유혹이 두렵잖네. 그와 합하여 죽고 그와 함께 산 자는 아들의 영광 나타내리. 248. 시온산에선 어린 양 함께 부르는 찬양소리, 세상이 들을 수 없는 새 노래 우리는 부르고 있네. 고난 뚫고 온 뿌리가 깊은 주밖에 없는 사랑, 감동의 노래 들으라 나에게 한 번 더 기회 주셨네. 예수 나의 영원한 신랑, 난 당신 뼈 중에 뼈요 또 당신 살 중에 살이라오. 예수 나의 영원한 신랑, 난 당신 뼈 중에 뼈요 또 당신 살 중에 살이라오. 나는 만났네 내게 딱 맞는 영원한 신랑 예수, 나를 버릴 수가 없는 영원한 신랑을 난 만났다네. 묻지 않았어 조건도 없어 애당초 버릴 생각 없어. 나를 버릴 수가 없는 영원한 신랑을 난 만났다네. 예수 나의 영원한 신랑, 난 당신 뼈 중에 뼈요 또 당신 살 중에 살이라오. 예수 나의 영원한 신랑, 난 당신 뼈 중에 뼈요 또 당신 살 중에 살이라오. 스스로 왔다 스스로 다시 떠나간 모든 사람, 예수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있었을 뿐이었다네. 이제 알았어 나 같은 사람 택하신 뛰어내릴 수가 없어 달아날 수 없는 나 필요했네. 예수 나의 영원한 신랑, 난 당신 뼈 중에 뼈요 또 당신 살 중에 살이라오. 예수 나의 영원한 신랑, 당신 뼈 중에 뼈요 또 당신 살 중에 살이라오. 할렐루야. 나의 예수여 오시고 오소서. 우리는 당신 품으로 달려가네.